이걸 모르면 드라마 귀궁 절대 못 따라간다. 세계관 정리. 드라마 귀궁을 제대로 이해하고 싶은가? 그렇다면 지금부터 소개할 이 영상은 당신이 신과 귀의 논리, 인간계와 초월계의 이중성, 그리고 그 경계의 선 존재들을 이해하는 데에 완벽한 프리뷰가 되어줄 것입니다. 신은 왜 인간을 시험하는지, 귀는 왜 인간의 감정을 먹는지, 그리고 인간은 왜 그 경계에 서서 흔들리는지, 이러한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드라마 귀궁의 세계관을 먼저 알고 갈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영상은 드라마 귀궁을 보기 전 꼭 알아야 할 세계관 입문서입니다. 일 장 귀궁 세계의 구성. 드라마 귀궁의 세계는 총 세 개의 층위로 나뉩니다. 바로 신계, 귀계, 그리고 인간계입니다. 신계는 모든 질서의 시작이자 끝, 절대적 존재의 영역으로 신이 머무는 고차원 세계입니다. 질서를 만들고 그 질서를 감시합니다. 신들은 직접적으로 인간계에 개입하진 않지만 계약과 징벌로 개입하기도 합니다. 귀계는 억울하게 죽은 자, 원한에 찬 존재들이 떠도는 공간입니다. 원한과 한, 죽음에 얽힌 정서가 응축된 곳입니다. 그들에겐 잊혀지지 않은 감정, 지워지지 않은 기억이 있습니다. 이곳의 존재들은 흔히 말하는 귀신 혹은 요괴라 불릴 수 있고 탈혼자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귀계의 존재들은 그저 공포의 대상만은 아닙니다. 인간을 도와주기도 하고 혹은 난처하게 하기도 하며 인간 세계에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인간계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곳. 하지만 드라마 속 인간계는 단순히 현실의 공간이 아니라 귀와 신의 개입에 따라 끊임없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곳은 우리의 세계이고 인간의 자유의지와 감정이 핵심이 되는 세상입니다. 그리고 귀와 신이 제한적으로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균형이 깨지면 귀궁이 열립니다. 즉 이 세계의 계는 서로 완전히 단절된 것이 아니라 얇은 경계로 연결되어 있고 특정한 사건, 즉 제사나 무속 등을 통해 서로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이 장 귀의 진정한 의미. 귀는 단순히 죽은 자의 잔영이 아닙니다. 귀궁에서의 귀는 감정에 사로잡힌 자, 삶과 죽음의 경계를 거부한 자, 그리고 집착 속에 남은 존재입니다. 즉 억울하게 죽은 자, 또는 욕망이나 원한에 집착해 정상적 윤회를 벗어난 존재들인 것입니다. 어떤 귀는 자신이 죽은 줄도 모릅니다. 귀는 인간의 감정에 끌리고 특히 두려움, 사랑, 복수, 미련, 죄책감 등에 반응하는데 이런 감정은 귀를 강하게 만듭니다. 때로는 그 감정이 인간을 또 다른 귀로 만들어버립니다. 삼 장 신의 의미. 신은 우주의 질서와 균형을 관장합니다. 신은 초월적인 존재이며 원래 인간에게는 보이지 않거나 신비로운 모습으로 드러나며 때로 인간의 탈을 쓰고 등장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신은 인간처럼 따뜻하거나 정의롭지 않습니다. 신은 감시자이자 시험자입니다. 인간과의 직접 접촉은 계약이라는 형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일부 신은 타락하기도 하며 귀와 유사한 형태로 변모합니다. 즉, 귀궁 세계에서 신과 귀는 양극단이 아니라 연결된 존재일 수 있습니다. 사 장 귀궁의 의미.
귀궁, 그 이름은 글자 그대로 귀의 궁전을 뜻하지만 실상은 경계가 무너질 때 열리는 차원의 문입니다. 즉 차원 간 균형이 무너질 때 열리는 초월계의 문입니다. 사람들의 감정이 극에 달할 때, 특히 죽음에 대한 집착이 임계점에 달하면 귀궁은 열린다고 전해집니다. 그 문이 열리면 귀는 인간계를 침범하고 혹은 인간이 초월계를 들여다보게 됩니다. 오 장 중간자, 경계의 존재. 귀와 신, 인간은 서로 분리된 세계의 존재처럼 보이지만 이 셋의 중간에 존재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반귀, 반신으로 태어나기도 하고 계약을 통해 이 경계에 서게 되기도 합니다. 주요 등장인물 중에 이러한 중간자에 해당하는 이들이야말로 드라마 귀궁에 숨겨진 열쇠가 될지도 모릅니다. 이들의 존재는 결국 인간계와 초월계가 상호작용하게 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육 장 귀궁에 담긴 감정과 죽음의 철학. 드라마 귀궁의 핵심은 단순히 귀신과 인간의 대결이 아니라 감정의 과잉이 어떻게 세계를 왜곡시키는가, 죽음은 끝인가, 새로운 시작인가에 대한 철학적 질문입니다. 특히 사랑이 과하면 저주가 되고 죄책감은 귀를 불러들이며 용서는 신의 시험이 됩니다. 칠 장 시청자가 주목해야 할 포인트. 이 드라마를 보며 다음의 네 가지를 꼭 주목하세요. 먼저 계약, 누가 신과 계약을 맺었는가입니다. 두 번째는 경계, 즉 귀와 인간의 경계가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세 번째 이중성, 착해 보이던 자가 착한 자가 아니고 귀였고 무서운 존재가 오히려 인간을 돕는 존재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귀궁이 열리는 조건, 감정이 어느 순간 임계점을 넘을지 그 순간을 예측해보는 것입니다. 드라마의 깊이를 더하는 첫걸음은 등장인물들이 각각 어떤 계에 속해 있으며 그들이 과거에 어떤 존재였는지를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귀궁의 세계는 단순히 선악 대결이 아닙니다. 감정, 과거, 억울함, 그리고 신의 시험이 얽힌 복잡하고 매혹적인 이야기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귀궁의 주요 등장인물들을 좋은 자 대 나쁜 자, 인간계 대 초월계, 네 개 축으로 나눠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